안녕하세요. 카페창업 이런 건 몰랐지? 크레이저커피 대표 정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여기 전라남도 강진에 다시 왔습니다. 아, 오늘 눈이 엄청 왔어요. 아, 진짜 <laughs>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이게 강진을 왔는데, 제가 지금 새벽 다섯 시에 출발했는데 지금 거의 열두 시 반이네요. 그래도 이게 오픈 날이라서 이 또 거리두기도 좀 완화가 돼서 매장에서 이제 취식이 가능하니까 저희가 이제 왔습니다. 그 여러분들 뭐 아시다시피 거리두기라고 해서 무조건 매장에서 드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거리는 일 미터를 둬야 되고, 또 오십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는 인원 그 좌석수에 또 제한이 있습니다. 일 미터를 두거나 아니면 매장의 오십 퍼센트 그 좌석을 확보하는 그런 걸 지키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저희도 지금 막 일 미터씩 띄워놓고 그 사 인 이상, 사 인 이상 테이블 같은 경우는 뭐 좌석은 다 치워놓고 그런 상황이에요. 참 힘드네요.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신경 쓸 것도 많고. 지금 뭐 여기 강진점 지난번에 영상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다시 한번 보시고 어떻게 변했는지 이 차이점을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깥이 이제 흰색이랑 이제 블루톤으로 이제 바뀌었죠. 이 안에 들어오는 것도 안으로 많이 집어넣고요. 그래서 바깥 테라스 부분을 이제 다 없애버리고 안에 내부 테이블로 만들었습니다. 그 색상은 약 파스텔 톤보다 좀 더 진한 이제 블루 계열로 좀 만들었고요. 이거 바람이 너무 불어서 바람이 너무 불어서 이렇게 좀 화환들을 눕혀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바깥쪽은 깔끔한 톤으로 다 바꿔버렸습니다. 이쪽은 시트지로 마감 처리를 했고요. 보통 이제 창문들 이제 바깥으로 연결된 부분 같은 경우는 좀 시트지로 이제 좀 마감 처리를 좀 할 필요가 있는데요. 바깥에 이런 뭐 문구라든가 이런 로고 같은 걸로 이제 마감 처리를 했고요. 그리고 저쪽은 이제 간판을 두 개 이상 하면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간판 같은 경우는 저렇게 실제 간판을 한 게 아니라 이제 스텐실 작업으로 좀 단가를 낮추면서 이제 관리를 했습니다. 그 거리두기 이 완화가 돼도 좀 어느 정도 지켜야 될 것들이 아까 좀 전에 좀 설명드렸죠. 지금 좀 더 부가 설명해 드리면, 지금 그래도 다행히도요, 이 사람들이 이 사 인까지만 이제 앉을 수 있다는 걸 이제 아, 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사 인에 대한 설명을 드리기도 전에 일단 뭐 전화 통화하거나 뭐 들어오시는 분들끼리도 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사 인까지만 되죠? 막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다행인 거죠. 이런 것만 좀 돼도 사람들 의식 수준이 이렇게 있으니까 좀 설명하기도 편하고 또 안내드리기도 좀 굉장히 지금 편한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어쨌거나 지금 이 완화가 됐지만 그 매장에서 음료나 디저트만 시켜서는 한 시간 이상 머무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희가 지금 한 시간이 되면 꼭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참 이것도 좀 곤혹스럽긴 해요. 식당의 포스 같은 경우는 이제 테이블로 이제 되어 있잖아요. 주문을 받을 때. 그러다 보니까 손님이 머무는 시간이 나오는 포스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카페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주문 끝나면 나가기 때문에 손님이 머무는 시간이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시간을 체크를 하려면 그 영수증을 일일이 이제 보고 이걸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것도 행정적인 보완책이 좀 필요한 거죠. 한 시간마다 얘기를 해야 돼요. 그리고 손님들을 이해시켜야 되고요. 참 그런 부분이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네요. 그래도 여기 강진 분들은 좀 의식 수준이 좋으신 것 같아요. 좀 강진 분들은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면 쉽게 이제 수긍을 하시고 계시네요. 그리고 좀 의외로 지방에서도 이렇게 테이크아웃이 굉장히 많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벌써 사장님께서 아까 멘붕이 오셔갖고 우리 팀장이 좀 도와줘서 이제 좀 괜찮았었죠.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이게 보시면 이 파란색으로 아까 제가 이 포인트를 줬다고 했잖아요. 전체적인 프레임은 파란색으로 안 갔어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밝은 톤으로 가고 이 포인트 주는 부분만 이렇게 블루톤으로 갔거든요. 굉장히 진한 블루톤이요. 그리고 여기 아까 원래는 지난 영상을 보면 테라스가 이렇게 안으로 깊게 들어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 보시면요. 들어가 보시면 이쪽이 이제 아예 테이블로 다 놔버렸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보시면요. 지금 손님들도 일 미터 간격을 지금 무조건 뜨고 있어요. 다 보시면 다 일 미터 간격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책상도 다 떼버렸고요. 그리고 다시 이제 내부적으로 좀 보겠습니다. 우선 조경을 좀 여기는 좀 잘했어요. 여기 보시면 뭐 이끼라든가 이런 것까지 쫙 깔아놔서 되게 청량감을 주죠. 이제 화이트 톤에 초록, 초록한 느낌이 굉장히 여기서는 좀 분위기를 좋게 만들고 있죠. 그리고 여기 파벽돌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파벽돌을 그대로 이용을 했습니다. 별도로 뜯지 않고 혹은 또 별도로 붙이거나 그런 거는 없이 기존의 건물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보시면 이쪽 부분이 원래 처음 공사할 때 여기 원래 화장실이었거든요. 이 부분을 이렇게 터버려서 이쪽 공간을 좀 활용을 했죠. 그리고 이렇게 양쪽으로 앉게 되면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옆쪽으로 앉는 이런 좌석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공간이 원래 완전히 죽어 있는 공간이었는데 이 공간만 해도 좌석이 꽤 늘어났죠. 그리고 다 사 인 이상 테이블을 다 최대한 다 줄였죠. 어, 뭐 지금 손님이 계속 들어와서요. 좀 찍기가 그러네요.
그리고 이쪽 공간은 이제 실내 공간이죠. 저기 옆에 보시면 의자들도 지금 사 인 때문에 좌석을 따로 이제 빼놨습니다. 그리고 이쪽 쭉 보시면 이 사람들이 이제 들어와서 이제 별도로 이제 모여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지금 만들었고요. 어우, 지금 손님들이 지금 너무 많이 들어와서 지금 뭐 영상 찍기가 참 힘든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옆에 보시면 이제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같은 경우도 지금 신경을 좀 많이 썼는데요. 보통 남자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화장실을 좀 신경을 안 써요. 신경을 안 쓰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네. 여기 혹시 보시면 이 청소하는 여기 호스 보이시죠? 이것도 준비를 잘 하셔야 돼요. 예전에 저 같은 경우에 이 호수가 이 지금 나오는 부분이 터져갖고 밤새도록 이게 물이 터져 나온 거예요. 수압이 너무 세서. 그래서 뭐 완전히 물로 막 흥건하게 된 그런 상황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수압이 혹시 높은 곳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저기 밸브가 있잖아요. 밸브를 평소에는 잠궈두는 그런 방법을 또 쓰셔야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사건 이후로 무조건 밸브는 잠그고 청소할 때만 저렇게 켜는 뭐 일이 생겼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요걸 둬서 좀 지저분한 청소 도구들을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 뒀습니다. 이런 것도 은근히 여기 분위기를 좋게 만들고 있죠. 그리고 여자 화장실은 혹시 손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손님이 없네요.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해놨다는 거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를 보시면요. 이 바는 여기도 이제 블루톤으로 같이 맞-, 맞췄습니다. 보시면 앞쪽에 좀 노는 공간들에 우리가 홀더가 되게 다양한 디자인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쫙 꾸며놨고요. 그리고 여기는 특이하게 이 에스프레소 머신은 골드색으로 들어갔어요. 금색. 금색 참 맞추기 힘든데 이 위에 상판 색깔하고는 잘 어울려서 굉장히 괜찮아요. 저 뒤에 전자 메뉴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쪽에 종이 메뉴판을 둬서 손님들이 좀 편하게 더 볼 수 있겠고요. 저희가, 어, 요런 것도 또 필요하죠. 요즘에는 이렇게 해서 큐알코드를 찍어서 이제 수기명부 대신 이렇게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수기명부를 또 여기 설치하고 시계를 뒀죠. 뒤에 우리가 수료증을 저렇게 걸어놓고 사업자 등록증하고 영업신고증은 우리가 법률상 무조건 걸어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놨고요. 지금 안에 되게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죠. 예. 보시면요, 여기서는 좀 얘기가 할 게 좀 있어요. 어, 일단 여기서 중요한 건 항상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급배수 시설이 중요하잖아요. 어, 예를 들면 여기 지금 오늘 거의 한 이백 잔 가까이 나왔거든요. 지금 이 시간에 이백 잔 가까이 나가다 보니까 이게 여름에는 분명히 얼음이 모자라는 수준이 될 겁니다. 여기 제빙기가 분명히 모자랄 한다는 생각이 저는 들기 때문에 이쪽에 남는 공간이 또 여기 제빙기가 들어갈 공간이 이제 만들어 두고 나중에 추가를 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여기 배수 시설이 이제 따로 나와 있죠. 예, 이런 것도 이제 잘 봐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콘센트 같은 것도 이렇게 많이 보세요. 이렇게 되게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콘센트 같은 경우는 항상 이쪽 아래쪽에는 많이 배치해 두는 게 좋겠죠. 이 콘센트가 어디에 이용이 됐냐? 에스프레소 그라인더 있죠. 그라인더하고 핸드 드립 그라인더 같은 경우를 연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쪽 선은 이쪽 안쪽에 코어를 뚫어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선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죠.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정수 필터를 설치했어요. 필터는 여기도 있고 저 뒤쪽도 또 이제 따로 있어요. 그 중에 이 정수 필터 이제 에스프레소 머신에 따로 이제 물리는 거 하나를 했는데, 여기를 보시면 이제 스케일 가드라고 해서 스케일도 막는 그걸 했는데, 요걸 좀 보세요. 이게 좀 되게 편하게 돼 있죠. 이게 정수 필터를 이제 장사가 잘 되는 곳일수록 이제 정수 필터를 이제 갈게 돼 있는데, 자주 갈게 돼 있죠. 나중에 보시면은 정수 필터를 이 안쪽에 설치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이 바깥쪽에 설치하면 걸리적거리기 때문에. 근데 그러다 보면 이걸 이 교환할 때 머리를 막 이렇게 집어넣어 갖고 하다 보니까 되게 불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약간 머리를 쓴 거죠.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해서 바깥으로 좀 열어내서 필터를 교환하기 쉽게 되어 있죠. 근데 저희도 이번에 한번 실수를 했습니다. 어떤 <laughs> 실수를 했냐면, 우리가 냉장고를 이번에 새로 바꿨어요. 엘지 계열사로 이제 바꿔서 에이에스라든가 이런 걸 좋게 하려고 했는데, 우리가 보통 이렇게 천팔백 자든 천오백 자든 냉장고 문 같은 경우는 보통 이 문짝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보통 팔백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 가운데 이 작업 공간이 보통 팔백 사이즈나 팔백오십 정도로 저희가 맞춰 놓는데, 요거는 일 미터예요. <laughs> 이 문짝이 일 미터다 보니까 이걸 열면 보세요. 딱 걸려요. 여기 딱 걸려서 이게 완전히 제껴지지 않는 이런 좀 불편함이 생겼습니다. 이게 좀 저희도 냉장고를 바꾸면서 요거를 체크하지 않은 그런 실수를 범했네요. 근데 사실은 뭐 어차피 이쪽에서 문을 열기 때문에 큰 불편함이 없는데, 나중에 뭐 물건 들어올 때 이쪽을 아예 완전히 이쪽까지 빼서 열었다 닫았다 하는 그런 문제가 발생했죠. 약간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위쪽은 이렇게 뒤에 정리를 해뒀죠. 일단 아유, 아까까지는 엉망진창이었는데 <laughs> 이 저는 또 이 골드 색깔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어, 보통 이제 골드가 잘 안 맞는데, 예.
자, 이제 사장님 한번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코로나 이 거리두기가 좀 완화가 돼서 한 달 동안 지금 사람들이 이제 카페를 이용을 못 했는데, 뭐 그것 때문에인지 아니면 손님들이 이 자리가 좋아서 오는 건지 생각보다 너무 많이 왔어요. 저도 이거 영상을 찍지 못할 정도로 많이 와서, 게다가 이제 거리두기 때문에 이 장소를 일 미터 이상 계속 이제 둬야 되니까 이 공간을 제대로 다 활용을 못하는 바람에 손님들도 거의 대부분 테이크아웃 해 나간다거나 그다음 뭐 한 시간 이상 있지 못하게 그렇게 해서 좀 운영을 했습니다. 근데 뭐 오늘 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많이 몰려서 이 어떻게 보면 요 뒤에 계신 이 초보 사장님들이 좀 어떻게 보면 고생을 했죠. 사장님 말씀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사장님 오늘 기분 어떠십니까?
오픈 별 생각은 없어요. <laughs> 생각이 들 수가 없습니다. 너무 바빠가지고 사실 아까 열한 시 정도까지만 해도 손님이 별로 없어서 좀 걱정했거든요.
어. 어.
손님보다 꽃들이 더 많았어요.
<laughs> 이거 화환 진짜 화환 천국인데, 화환 천국.
그래서 보, 보시면 아시겠지만
와, 진짜.
그래. 근데 이제 열두 시경부터 해서 들이닥치는데 아우, 저기 차장님 도와주셨지만 그래도 너무 정신없이 너무 빠르게 흘러갔어요.
예. 예. 아, 사실 아까 멘붕 왔을 때 어땠어요?
안녕하세요.
아까 한 음료 열다섯 잔이 한꺼번에 들어왔는데 이게 보니까 이제 서로 본인 그 파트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음료가 한 세 잔인가 네 잔 덜 나왔는데 <laughs> 다들 이제 그 전거를 준비하고 있어서 이제 그 거기서 이제 멘붕이 왔죠. 그래서 예, 이제 뭐 어쨌든 뭐 다 준비해서 나가긴 했는데 첫날인데 이제 좀 고객님들이 그 음료 맛을 조금 식으니까 실망하실까 봐 그게 좀 걱정이 되는데 뭐 일단 첫날이라 뭐 모든 고객분들을 만족시킬 수는 없으니까.
예. 그죠. 예. 아이, 그 원래 통과 의례예요.
<laughs> 예, 일단
근데 이거 어떻게 보면 사장님들도 준비를 많이 했잖아요. 연습도 많이 하시고.
예.
네, 연습은 참 오래 했는데 어쨌든 저희 시뮬레이션 되게 많이 했거든요.
예, 예.
재료를 엄청 시켰습니다. 본사에 계속 포스도 안 하는데 계속 이것 주라 저것 주라 해가지고 시뮬레이션을 막 한 세 명 왔다, 다섯 명 왔다, 음료 뭐 골고루 시킨다 이런 과정을
예.
삼십 명 왔다 했었어야 돼.
해가지고
삼십 명 왔다.
우리가 열 몇 명을 안 했어.
아. <laughs>
그게, 그게 문제였어.
아, 열다섯 잔이니까 진짜 정신, 정신줄을 꼭 잡아야 되는데.
아,
근데 이게 실제적으로 열다섯 잔, 스무 잔 들어온 거 진짜 허다해요.
네.
아, 저희는 몰랐어요.
아, 왜냐면 여기 또 군청이나 뭐 이렇게 연결된 데 있잖아요.
네.
관공서들 많이 있잖아요.
네.
실제로 그런 데는 주문 진짜 그렇게 많이 하거든요.
네.
우리 외대 상권도 그래요. 뭐 삼십 잔, 사십 잔씩 막 해요. 손님 막 밀려 있는데. 그 와중에 또 먼저 나가야 될 것도 쳐야 되거든요.
오늘 어쨌든 저희 크레이저커피 강진점 오셔가지고 많이 오래 기다리게 해서 고객님들 죄송하고요. 다음부터는 음료수를 열심히 잘 뽑아보겠습니다.
어, 저 우리 지난번에 되게 패기 넘치시지 않았, 않았나?
잘 할 수 있다고.
현실 자각을 좀 했습니다.
<laughs>
아, 이러면서 뭐 실력은 뭐.
늘겠죠.
네.
아, 원래 이러면서 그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원래 지지난주 정도에 오픈했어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연말에는. 예. 근데 이 거리두기 때문에 그런 건데.
네, 일주 또 확진자가 또 나왔어요. 영, 영 명이었다가 계속 불과 한 삼, 사 일 전에 나와가지고 걱정을 되게 많이 했는데 그래도 오늘 또 생각보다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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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생각에 오늘 저녁까지 이백 점 무조건 넘을 것 같은데.
팔아야죠.
예. 이미 뭐 거의 백칠십, 백팔십 잔 지금 벌써 나온 것 같은데요.
네.
아이고, 열심히 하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잘하실 것 같아요.
네, 잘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초반 몇 번, 아까 열다섯 그때 멘붕 온 거 빼고는 뭐 잘하신 것 같아요. 화이팅입니다, 이제.
개처럼
예.
화이팅.
돈을 벌자.
<laughs>
<laughs>
아까 식사하실 때 사장님한테 이것저것 말씀 많이 드렸으니까 네, 그거 바탕으로 잘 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아까
아니, 이제
저요?
네, 밥 먹을 때 다
예? 아,
먹 기억이 안 납니다.
기억이 안 나시나?
밥을 밥 먹었냐?
<laughs> 이미 멘붕이 한번 왔기 때문에 그때는 안 들어와.
먹, 먹느라 정신없어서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이게 창업 전에는 사실 되게 패기 넘치잖아요.
네.
자신감 넘치고. 근데 그게 이제 실전에 딱 막상 부딪히면, 제가 그때 늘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프로처럼 보여야 된다고.
네.
근데 그게 안 나오죠. <laughs>
나올 수가 없습니다.
아, 아까 진짜 잠깐 멍 때렸네. 와.
그게 왜냐면 실패하는 분들이 대부분이 초창기에 이렇게 놓치시는 경우 되게 많아요. 그거 한번 놓치면요, 안 와요.
아.
이제 무슨 뜻인지 알겠죠?
네.
왜 안 올지 이게 해봐야 다 아는 거예요.
네.
어.
잘하자. 할 수 있어.
<laughs> 잘할 겁니다.
네.
그럼.
화이팅이에요. 선생님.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이렇게 사장님 말씀까지 들어봤습니다. 참 코로나 때문에 참 힘든, 힘든 시기를 겪고 있긴 한데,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갖고 되게 기분은 좋네요. 뭐든지 카페는 이제 북적북적해야 할 맛이 납니다. 그리고 뭐 좀 거리두기 완화가 됐다고 해서 이 코로나를 좀 경시하지 마시고 정말 다들 조심하셔서 꼭 필요할 때만 이제 카페 찾으시고, 카페 찾지 말라는 말은 못 하겠네요. 우리, 우리 <laughs> 업이고 우리가 이걸로 먹고 사니까 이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이 진짜 즐거운 카페 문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